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
오늘은 짜잔
밥을 먹고 있었는데요. 여기 이건 양배추.
어,
이거를
끄댕이
끄댕이라고 한 거네요. 제가 여기 저희 효진이랑 저는 어떻게 먹냐면요.
여기 간장을 쌀
여기 여기 여기다가 간장 이렇게
요거를 밥을 올려줘.
이렇게 짠. 그리고 밥을 몇 꼬집 넣어줄 거예요.
음!
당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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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.
어, 너 방구 꼈지? 아니. 엄마.
나 방구 안 꼈어.
나 방금 안 꼈어.
나 안 꼈어. 음.
<laughs> 어? 네가 꼈잖아.
방구를 꼈습니다.
나는 나는 안 꼈. 나는 방금 안 꼈다니까.
너 꼈다, 부륵 했잖아.
나 방금 안 꼈어.
동글이 생글이 통장 만들러 안 가?
그냥.
음. 요즘에 동글이 생글이는 세계의 명작 동화에 푹 빠져 있어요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책을 읽는답니다. 어, 필요한 서류가 기본 증명서, 가족관계 증명서 두 가지고요. 그 다음에 동글이 생글이 도장, 그리고 부모님 신분증, 이렇게 네 가지가 필요합니다.
저희가 이제 준비를 다 해서 통장 만들어 가요. 그래갖고 통장 만들어 가. 그러면 가볼까요? 그러면 고고고!
애기야?
어!
그게 통장인데? 뭐,
그럼 돈 어떻게 넣으려고?
그거 여기 은행에 와서 에이티엠기에서 넣으면 돼.
어?
들어, 풀어서 보여주세요. 뽀로로 통장. 와, 축하해.
엄마?
소리야, 맛있어? 스파게티?
오, 치즈가, 와, 맛있어요? 음. 어,
와갖고
뭐 하십니까?
까꿍 까꿍 피카부.
꿍! <laughs> 따뜻해?
어머, 어린이다.
어리.
엄마 여기 여기 있는 거 다 읽어줘. 뭐 이렇게
갑니다. 발레하는 거고.
엉덩이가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소리는 쉬운데?
아니.
그러면
떡볶이와 순대와 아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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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 짜려.
이제 아빠 안 먹어.
짠. 호떡. 호떡 요거 호떡 두 개랑 떡볶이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그건 간.
순대. 간이랑 어, 순대랑 이런 거가 있어요. 떡볶이.
이건 이거 뭐야?
요 몰라?
해. 간.
요거랑 이거를 찍어 먹을 거예요. 이거는 떡볶이.
저 떡볶이 먹을 수 있어?
씻어 먹어.
씻어 먹어야 돼. 좋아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헛다. 어? 이것도 이거 뭐야? 이거 누가 시켰어 이거?
제가요. 오징어 튀김이에요. 먹어.
뭐? 떡볶이?
귀여워.
우!